냠냠냠냠. 아, 진짜 너무 화가 나요.
오늘 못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실히? 거시기 하겠어.
음.
나 배 나와. 생활해야 돼. 옥수수가 이게 얼마씩 하는 거예요? 몇 그램이나 돼요?
요거 종채 이거 한 근에 5천원짜리 있고요. 4천원짜리 있고, 이거는 광어포. 이거 하나 나와야 되는데.
아니, 시장 가기 전에 있길래 한번 물어보는 거야.
물 안 나오는 거, 가시 없는 거.
아, 직접 뜨시니까.
얼른 해야 돼요.
이마트에 장 보면 써가지고. 김자반.
물어봐, 세 개만 사면 되지. 이게 사? 세 개만 사?
목마르지?
Oh my God.
아유.
처음에 당근.
이래야 먹는 거 아니지. 그렇게 달아? 옛날에는 막 조금 해가지고 비싸기만 무질나게 비싸고.
지금 얼마씩이냐?
1,800원. 그게 땡기지? <laughs> 아, 아니야? 이게 땡길 텐데.
아니야.
불났나봐. 몇 대야? 전부치다 불났나?
와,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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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앰뷸런스도 가고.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그지?
가자. 딸이 추석인지.
그럼 마미 입맛에 맞을 거야. 맛있지?
이건 맛있네.
그지 맛있지?
이건 뭐냐?
조리퐁.
조리퐁 맛있다.
맛있지? 고소해. 응, 나 다 먹었어.
한 번 더 먹어.
아니야, 안 먹어. 응, 물린다. 단 거 하도 먹어. 눈이 확 떠지네. 아유, 달아. 슬슬 크리스마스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에이? 무엇이라고라.
슬슬 크리스마스 준비해야지. 캐롤도 듣고.
집에는 뭐 할 생각 하지 마라.
<laughs> 왜? 치즈케이크. 냠냠냠냠. 내일부터 또 안 먹어야 되니까.
저기 다 가져왔어?
살이 2kg나 쪘어요. <laughs> 근데도 먹고 있어. 안 맞아?
안 맞지?
끝. 잘 먹었다. 엄마가 재난지원금으로 사준 <laughs> 케이크 잘 먹었네. 게임은 일단 중단. 딱 한 명 차이로. 잘 먹겠습니다.
겁나게 짜다.
짜.
집이랑
그러네.
엄마 가게까지 다.
조금씩 먹어.
예?
음.
그래.
방치해서 합병증까지 왔어요. 최악의 경우엔 수술로 발을 절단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입원부터 하시고 치료하면서 경과를 좀.
게임 해야겠네.
내가 그냥 이래 누워있으면 다 써버렸잖아. 제발 좀 정신 좀 차리래.
아, 지금 고시원에 가는 중이에요. 제가 보고 나서 고시원비는 따로 드릴게요. 취객이에요?
너 계속 그렇게 말 안 하면 철아. 그게 누나가 꼭 그렇게 만들 거야. 누나 알지? 누나 약속하면 꼭 지키는 거.
네, 맞는 것 같아요. 그 사람.
야, 내가 가냐. 지금 돈이 없어. 너도 알다시피 회사
깜짝이야.
다시 다른 브로커를 고용해야 돼. 근데 그게 니도 알겠지만 또 새로 다시 시작해야 되니까니. 알았니?
알겠니?
너 밥은 잘 먹고 다니는 거.
그리고 왜? 아직 그래서.
우선 사보고 뭐 있나 보고.
회사 또 가가지고.
자, 액배가 3개 5,000원 드려요.
홍합하고
1kg.
감사합니다.
이거 한 마리만 집어줘요.
오늘 오랜만에 예은이 집에 놀러가요. 놀러가는 건 아니고 과제 도와주러 가는데 그 과제가 영상 편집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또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편집할 거 있다고 해서 도와주러 가요. 운전하니까 생각나는 얘기가 있는데 제가 딱 추석 연휴 시작하면서 가벼운 접촉 사고가 났어요. 사실 처음이거든요. 제가 운전 시작한 지가 벌써 1년 4개월 정도 돼가는데 주차를 하면서 저는 실내 주차장을 안 쓰고 그냥 집 앞에 좀 공간 있는 데에다가 대놓는데 거기 우체통이 있어가지고 우체통에는 많이 긁어봤는데 정말 차끼리 접촉사고는 처음이거든요. 어떻게 된 일이냐면 차선 변경을 하다가 났는데 처음에는 그 차가 직진 차량인 줄 알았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차가 제 뒷차 같은 차선에 있던 제 뒷차였고 그 차도 같이 이제 차선 변경을 하다가 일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려서 상대 차주분하고 얘기를 하는데 아이고 다짜고짜 내리자마자 그렇게 끼어들면 어떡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아, 직진 차량이고 내가 차선 변경을 하다가 일어난 게 맞구나 싶었거든요. 진짜 딱 사고가 나니까 제가 원래 블랙박스 영상 되게 즐겨보는데 진짜 제가 직접적으로 사고가 나보니까 머리가 새하얘지고 아무 생각이 안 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 차 밖으로 나가기조차 무서운 거예요. 그래도 어찌저찌 잘한 거는 보험회사에 전화한 거. 여러분 꼭 보험회사에 전화하세요. 보험 들으시고 보험회사에 전화하고 막 이제 직원분하고 얘기를 하니까 레카나 직원분이 필요하냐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레카는 필요 없고 가벼운 접촉사고기 때문에. 근데 직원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상대방분하고 이거 직원 불러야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냐 하니까 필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필요가 없는 줄 알았어요. 순수해도 너무 순수했다. 그래서 직원분은 안 부르고 그냥 상황 설명하고 그 상대방 차 번호하고 차 종류하고 성함하고 전화번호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직접 바꿔드려가지고 전달해드렸고, 그 보험회사하고 전화하는 순간까지 저는 직진 차량이고 제가 차선 변경하면서 일어난 거라 100% 과실이 저한테 있는 줄 알았어요. <clears throat> 물론 아직 이제 딱 지금 오늘이 추석 연휴 끝나는 날이라 오늘 전화가 오겠지만 과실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제가 100%인 줄 알았어요. 100%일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전화 다 끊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자기가 이제 내가 직진하고 있었던 차량이었으면 끼어드시는 걸 봤을 텐데 나도 이제 변경을 하면서 일어난 거라 못 봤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걸 보고, 어? 직진 차량이 아니야? 그럼 뭐야, 내 뒷차에 있던 차였던 거야? 하면서 그때부터 뭔가 잘못된 거를 깨달은 거죠. 왜냐면 보험회사에도 그 상황 설명을 할 때 나는 차선 변경을 하고 있었고 그 차는 직진 차량이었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좀 잘못된 거를 딱 생각이 들어가지고 얘기가 다 끝나서 차에 딱 타는데 막 울음이 나는 거예요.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갑자기 울컥해가지고 얘기 다 끝나고 이제 서로 이제 연락처 주고받고, 근데 거기서 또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그 상대방한테 운전면허증을 드렸거든요. 그러면 안 되는 건데 절대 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되는 건데 저는 이제 너무 당황스럽고 그래가지고 드렸어요. 그 사진을 찍어 가시더라고요. 아, 좀 기다리면 되지. 내가 이래서 사고 났다니까 그냥 기다려. 그래서 찍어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laughs> 그러고 이제 문자를 보내달라 하시면서 본인 부담이라는 말을 꼭 넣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상대방 차주입니다. 본인 부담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내드렸고 다 이제 얘기가 돼서 자기는 이제 일을 하니까 렌트카를 쓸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서 다 얘기가 끝났어요. 그래서 딱 이제 저는 할머니 댁에 가는 길이었기 때문에 또 급한 마음에 좀 대충 그렇게 상황을 넘겼던 것 같아요. 꼭 말만 하면 목이 잠기더라. 딱 차에 타자마자 막 울컥하는 거예요. 왜 내가 방심해가지고 사고가 났나라는 후회와 동시에 좀만 더 조심했으면 안 났을 수도 있는 사고였는데 라는 자책과 동시에 그냥 온갖 감정이 그냥 한꺼번에 훅 와가지고 막 울면서 운전했어요. 그래서 엄마가 옆에서 아, 괜찮다고, 있을 수 있다고, 좀 더 이제 내가 앞으로 조심하면은 될 그거라고, 괜찮다, 옆에서 괜찮다 괜찮다 하는데 난 안 괜찮고 안 날 수도 있는데 막 이러면서, 그래도 좀 긍정적인 마음 가지고 좀 다시 초보자의 마음을 가지고 운전을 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그래서 좀 더 경각심을 가졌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됐네요. 사고가 안 나면 좋긴 하겠지만, 앞으로 사고가 안 나면 좋겠지만, 혹시라도 사람 일은 모르는 거라서 나중에 난다고 해도 이제는 좀 대처를 이번 일보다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이고 나름 이제 블랙박스 영상 보면서 공부 잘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딱 막상 닥치니까 아무 생각 안 나고 상대방 말이 다 맞는 것 같고, 왜냐면 그분이 되게 말씀하시는 것도 그러고 이런 사고에 되게 능수능란하신 거예요. 말도 막 이렇게 하시고, 아 이거는 뭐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막 하시고, 그래서 굉장히 거기에 이제 막 동의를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이제 예은이한테 막 나 접촉사고 났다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니까 이제 이모가 좀 운전 오래 경력이 오래되셔가지고 이제 조언을 해주시려고 이제 전화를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딱 전화를 하면서 막 얘기를 들어보니까 내가 좀 대처를 좀 잘못했구나. 그래도 다행인 건 이제 오늘 전화가 올 거예요, 아마. 보험 회사에서 추석 연휴가 꼈어가지고. 다 와가지고 벌써. 방문이요. 감사합니다.
오늘 잘 얘기하고 블랙박스 영상도 있으니까 블랙박스 넘기고 그때 궁금해지는 거예요. 응? 진짜 직원 안 부르면 내 블랙박스는? 딱 거기서부터 이제 차에 타자마자 그게 생각이 났어요. 뭔가 잘못됐다. 아이, 뭐가 잘못됐다. <laughs> 그래도 다행히 오늘 전화가 올 거라서 얘기를 잘 할 거예요. 그나저나 주차 자리가 있다. 찾았다. 그래서 운전하시는 분들께 안전운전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딱 이때가 진짜 사고 날 적이라고 하잖아요. 다들 방심해서. 저도 그런 것 같아서. 아, 또 할 말이 있는데 벌써 도착해버렸다. 좀만 얘기하고 들어갈까요? 사고 나기 딱 전날에 이제 부천에 모모를 이제 모셔다 드리러 가는 길이었는데, 아, 요즘 유독 운전을 험하게 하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그때도 막 요즘 따라 왜 이렇게 바짝 붙어서 오시는 거죠? 아, 진짜 너무 화가 나요. 저는 분명히 정상 속도로 가고 있는데, 아니 규정 속도가 왜 있겠어요? 지키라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렇게 내가 잘못한 것 마냥 바짝 붙어가지고 빵빵거리고 지들이 추월을 하든가. 그때도 이제 막 신경을 쓰다가 조금 이렇게 회전을 좀 빠르게 돌아버려가지고 엄마랑 모모가 왜 그러냐고. 그래서 아 진짜 막 계속 붙어온다고 나 너무 신경 쓰인다 그래가지고 신경 안 쓰려고 이 룸미러를 각도를 살짝 내렸어요. 그럼 안 보이거든요. 마음은 편한 거예요. 뒷차 신경 안 쓰고 개쌍 my way 나는 내 속도 지켜가면서 갈 거야 라고 하니까 생각을 하면서 가니까 마음은 편해서 그렇게 가다가 그때도 제가 룸미러 각도를 내리고 간 거죠. 그래서 아마 이 룸미러 각도가 정상적으로 돼 있었으면 그 차가 차선 변경하는 거를 봤을 수도 있어요, 제가. 근데 저 사이드 미러로만 볼라니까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제 잘못도 있으니까 앞으로 안 나면 되고 앞으로 조심하면 되고 앞으로 뒷차에게 신경 안 쓰면 되고. 어쨌든 저는 도착을 해서 얼른 예은이 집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보다 귀여워.
야, 앞집 문 열어놓고 리모델링 하네. 어쩐지.
밥이 왔어요. 밥이 왔어요.
우리 집 식탁을
맛있겠다.
엄청 따뜻해.
그러게. 맛있게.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나?
이거 국물 부을까? 이거 오뎅 국물이겠지?
응.
사람은 도구를 써야지.
백주부시면은 믿고 먹을 만하지 않을까?
사진, 사진!
맞아. 나는 영상.
뿌이 해줘.
오빠한테 보내는 거야? <laughs> 되게 트레이너 쌤 같다, 야.
왜?
식단 보내는 거 같아. <laughs> 맛있어.
카메라에 튈까봐.
괜찮아. 좀 맛있지?
맛있는디? 매워?
안 매워. 내 입맛은 안 매워.
나 이제 우주 최강 맵찔이가 돼가고 있어.
진짜?
전보다 더 못 먹는 것 같아.
안 먹어버릇해서 그런가?
왜 매운 것도 먹으면 먹을수록 는대잖아. 근데 매운 거 싫다고 안 먹으니까 더 못 먹어.
근데 약간 맵겠는데 너한테?
야, 근데 밥 많은데?
그러니까 많다.
맛있다, 근데. 야, 이 정도에 14,000원이면 가성비 아니냐? 추석 때 뭐 먹었대? 모모 왔다 가셨다 그랬지? 맛있는 거 먹었겠네? 부러워.
제육볶음 해 먹고 떡갈비 해 먹고.
떡갈비 해서 먹어?
아니, 그거 샀어.
아, 다행이다.
응, 사서 굽기만 굽고.
나 거리감 들라고 그랬어. 응, 응, 거리감 들라고. 맛있는 거 먹었네.
감자전 해 먹고 그래서 살 엄청 쪘어. 모모 오시면 하여튼 3kg는 기본으로 쪄.
모모가 음식 잘하시잖아. 그리고 모모가 잘 먹이실 것 같아.
음.
뭔가 끊임없이 나올 것 같아.
음, 음,
응. 이모가 살이 빠지시면 안 되니까.
음. 왜냐면 내가 다이어트해서 안 먹으면 아무도 안 먹거든.
이모 체중 관리 하시면 안 돼.
음. 근데 뱃살만 나온다고 스트레스 받긴 하더라. <laughs>
그래도.
잘 먹어야 돼.
완전. 이렇게 나란히 앉을까?
아, 이렇게? 그럴까? 삐용삐용. 삐용삐용.
<laughs> 잠깐!
죽을 것 같아. 쪽팔려서. 좀 빨리 감게 해줘 이거.
알았어.
<laughs> 이거 내가 웃었던 컷 같은데 이거는. 준비하는 거, 그 다음에 가서 하는 거 이렇게 해서 하고 마지막 확인하는 거 1분 이런 식으로. 하나. 야, 이거 1.5배 돌려보자. 여기서부터. 깜짝이야!
말만 해줘.
아니 이거 너무 그냥 빨리 돌리는 거 너무 부자연스러운가?
컷을 해야 되나?
지금이 딱 좋기도 하고 근데 앞에는 그냥
앞에 빨리 감기 하지 말고. 포도가 아주 맛있어요.
그냥.
집으로 고고싱. 저희는 영상 편집이 조금 더 남아서 토요일 날 한 번 더 만나기로 했어요. 영영영. 집에 이제 안전하게 가보실까요? 어머, 이거 키고 있어. 미쳤. 아, 진짜 너무 화가 나요. 진짜 미쳤어. 미쳤어. 뜨겁다, 뜨거워. 정신 안 차리지.